이탈리아의 유명한 구두쇠 홀리노가 죽어 장례식을 거행했습니다. 그런데 장례식 중에 시신이 들어있는 관을 들고 식장으로 들어오는데 이상한 광경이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관의 양옆이 뚫려져서 시신의 양팔이 뚫린 구멍으로 나와 흐느적 흐느적 거리고 있었습니다. 식장에서 사람들이 얼마나 깜짝 놀랐겠습니까? 시신의 팔이 나와서 덜렁거리니 참석했던 사람들은 다 놀랬습니다. 그가 죽기 전에 유언으로 부탁했습니다. 나는 평생에 재산을 모으는 재미로 살았고 재산을 지키려고 큰 근심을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갈 때는 내가 모았던 재산을 가지고 갈 수 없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갈 때는 오직 빈손으로 가는 것입니다. 세상에서 부의 축적이 얼마나 허무한 것인가를 나의 장례식에서 꼭 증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증명해 보이기 위해서 관을 뚫고 양팔을 꺼내 놓았습니다. 홀리노의 장례식에서 그의 생전에 아름다웠던 것을 추모하며 그를 기리려고 참석했던 조객들은 이 장례식에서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우리 예수님 보게 되면 비유를 참으로 즐기셨습니다. 예수님의 비유에 보게 되면 참 재미있는 이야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중에 아주 재미있는 비유이면서도 충격적인 선언이 바로 오늘의 본문 이야기입니다. 이십일 절 이십이 절 말씀 우리가 함께 읽겠습니다. 이십일 절 이십이 절입니다. 예수께서 그를 보시고 사랑하사 이르시되 네게 아직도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으니 가서 네게 있는 것을 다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하시니 그 사람은 재물이 많은 고로 이 말씀으로 인하여 슬픈 기색을 띠고 근심하며 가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아주 충격적인 선언입니다. 한 젊은 유대 지도자가 예수님의 선언을 듣고 충격받아서 그 자리에서 낮이 불그락 푸르락해서 사색을 띠면서 떠났습니다. 왜 예수님께서는 찾아온 지도자에게 충격을 주어서 보내버렸습니까? 예수님께서 무슨 말씀하셨기 때문에 이 유대인은 근심스러운 얼굴로 돌아서고 말았습니까? 바로 좀 전에 읽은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돈을 너무나 사랑하여 신앙생활을 제대로 하지 못하는 한 젊은이와 상담을 마치고는 제자들에게 이렇게 비유를 이야기했습니다. 얘들아, 돈을 사랑하는 자가 천국에 들어가기가 얼마나 어려운지 낙타가 바늘구멍으로 나가는 것이 훨씬 더 쉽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얼마나 재미있는 이야기입니까? 그러면서도 아주 충격적인 선언입니다. 오늘 본문의 배경이 이렇습니다. 예수님의 인기가 최고의 절정에 이른 상태에서 유대인의 명절인 유월절을 맞아서 예루살렘에 올라가시려고 가버나움의 마을을 지나고 있었습니다. 어떤 청년 하나가 뛰어나와서 무릎을 꿇은 채 매우 진지한 질문을 합니다. 선한 선생님이여, 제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매우 아첨하는 인사성 질문입니다. 예수님은 그 청년을 매우 기특하게 생각해서 알아듣기 쉽게 반문하셨습니다. 보아하니 자네는 율법을 전공한 율법사인데 사람의 도리를 다하는 율법을 잘 지키고 있느냐? 그는 아주 자신만만하게 대답합니다. 선생님이여, 그 정도는 내가 어려서부터 다 지켜왔습니다. 예수님은 그 젊은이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내 있는 것을 다 팔아서 가난한 자들을 도와주고 이렇게 말합니다. 율법은 말로만 지키는 것이 아니라 행동으로 지켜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젊은이는 자기가 어려서부터 그 율법을 다 지켰기 때문에 정말 예수님께 칭찬을 들을 줄 알았습니다. 다 팔아 나눠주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그러면 하늘의 상급이 네게 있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정말 그 젊은이 자기가 율법을 잘 지키는 사람이라고 칭찬을 받을 줄 알았는데 오히려 뜻밖의 정곡을 찌르는 말씀을 듣게 되었습니다. 더군다나 자기가 그처럼 좋아하여 탐닉하고 있는 그 재산까지 다 팔아서 이웃을 사랑하는 자가 되라는 그 말씀에 그는 너무나 충격을 받아서 슬픈 기색을 띠고 근심하며 돌아가고 말았습니다. 예수님은 이 기회를 이용하여 제자들에게 매우 진지한 교훈을 들려주신 것입니다. 재물을 사랑하는 자는 천국에 들어가기가 얼마나 어려운지, 낙타가 바늘구멍으로 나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쉽다. 이 말씀에 제자들 보게 되면 큰 충격을 받아서 예수님께 심각하게 여쭙고 있습니다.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그렇게 어렵다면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확실하게 대답을 해 주십니다. 구원이란 사람의 결심이나 선행으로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만이 할 수 있는 것이다. 이때 베드로는 조금 주파수가 안 맞는 질문하고 있습니다. 아까 그 청년은 재물을 사랑하여 그냥 돌아갔지만 우리들 보게 되면 어떻습니까? 모든 재산과 출세와 가족과 젊음을 다 버리고 주님을 따라왔습니다. 가만히 보게 되면 베드로는 언제나 자기가 하고 싶은 이야기를 꼭 해야 풀리는 사람이, 직성이 풀리는 사람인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언제나 친절하게 대답을 해주십니다.
예수님과 복음을 위해 인생을 헌신한 자는 백배의 축복을 받게 되고 혹시라도 이 땅에서 환난과 핍박을 받게 되더라도 내세에서 반드시 영원한 황금을 받게 된다고 확신을 심어주십니다. 그러나 한 가지 주의사항을 부연해 주십니다. 삼십일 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삼십일 절입니다. 그러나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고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자가 많으니라. 아멘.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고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자가 많다. 여기서 예수님께서 강조하시려고 하는 그 메시지는 모든 것이 다 은혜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 하나님의 은혜가 아닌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없이 한 발자국도 걸어갈 수가 없고 하룻밤도 넘길 수가 없습니다. 가족도 친구도 구원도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만 가능합니다. 아름다운 단풍도 오곡백과도 별이 빛나는 저 하늘도 모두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내가 보는 것, 내가 가진 것 중에 하나님의 은혜가 아닌 것이 어디 있겠습니까? 여러분, 정말 여러분의 모습에 누추할지라도 은혜의 하나님을 향하여 한 발자국만 내디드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향하여 백 발자국 달려오실 것입니다. 우리는 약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의 품에 안기면 우리는 강해집니다. 우리는 무능하고 쓸모조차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속에 뛰어들게 되면 유능해지고 빛을 남기는 인간이 됩니다. 오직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래서 소박한 시 한 편을 읽어드립니다. 더 많은 은혜는 우리의 짐이 더 무거워질 때 주어집니다. 우리의 수고가 더 커질 때 은혜의 힘도 더 커집니다. 시험이 많을수록 하나님의 자비도 증가하고 고통이 더할수록 하나님의 은혜도 더해집니다. 나의 인내 창고가 가득 차버리고 내 힘이 거의 막판에 달하고 내 자원이 고갈되어 가는 때에 하나님의 은혜는 겨우 시작되고 있는 무렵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에는 한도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에는 척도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에는 울타리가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은 당신에게 무엇인가 주고 싶어 하십니다. 거지가 되십시오. 하나님 앞에서 거지가 되십시오. 여러분, 오늘 아침 우리가 이런 목마른 가슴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면 더 큰 은혜가 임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구원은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입니다. 오늘 이 청년은 근본적으로 구원관이 잘못되었습니다. 내가 무슨 선한 일을 하여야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 그는 행위 구원론자였습니다. 그래서 그는 자기 행동에 자신만만했습니다. 그는 자기를 완전한 자로 생각했습니다. 나는 어려서부터 율법을 다 지켜왔습니다. 그는 지금 어떻게 해야 구원을 얻을 수 있는지를 몰라서 예수님께 질문한 것이 아닙니다. 자기가 그만큼 착한 사람이라고 하는 것을 인정받고 싶어서 지금 묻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부르는 말부터 아주 고단위 수준입니다. 선한 선생님이여, 예수님을 이렇게 불러주는 자기 역시 착한 사람이라고 하는 칭찬을 받으려는 심리로 그렇게 물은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본문에서 예수님이 가르쳐 주시는 그 교훈은 매우 중요합니다. 구원은 얻는 것이 아니라 받는 것입니다. 구원은 인간의 윤리나 수양이나 도덕적 선행에 기초하지 않습니다. 무엇을 행함으로 구원이 확보되거나 취득되는 것이 아닙니다. 사람이 좋다고 구원받는 것도 아닙니다. 교회를 잘 다녔다고 구원받는 것도 아닙니다. 교회 활동이나 봉사를 열심히 하고 헌금을 많이 했다고 구원받는 것도 아닙니다. 목사로 헌신했다고 구원받는 것도 아닙니다. 그러니 집사 정도 해가지고는 더 구원받기가 어려운 것입니다. 요즘 우리 한국교회 통계에 의하면 교인의 육십 퍼센트만 구원받은 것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인간의 행위나 자격이나 공로 그 무엇과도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입니다. 성경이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에베소 이 장 팔 절 말씀 보게 되면 너희가 그 은혜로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이 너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아멘. 심지어 우리의 믿음까지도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구원은 우리가 예수를 믿기만 하면 그냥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입니다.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을 통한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믿음으로 받아들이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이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루어집니다.
예수님은 사람이 구원받기가 얼마나 어려운지 낙타가 바늘구멍으로 나가는 것이 오히려 쉽다고 하셨습니다. 이와 같은 사람이 예수를 믿고 구원을 얻는다고 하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여러분 한번 전도해 보십시오. 전도해 보신 분들은 아마 그것을 느낄 것입니다. 특히 누구를 보면 알 수 있습니까? 여러분, 나를 보면 가장 잘 알 수 있을 것입니다. 내가 예수를 믿고 구원받았다는 그 자체가 최대의 기적입니다. 어떻게 이렇게 되었습니까? 오직 하나님의 능력으로 된 것입니다. 구원은 내가 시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구원은 현재와 내세의 축복을 가져옵니다. 예수님께 찾아왔던 청년이 재물을 사랑하는 마음 때문에 어두운 얼굴로 돌아가고 말았을 때, 그리고 예수님께서 부자가 구원받기가 얼마나 어려운지 낙타가 바늘구멍으로 나가는 것보다도 더 어렵다고 말씀하셨을 때 베드로는 엉뚱한 질문을 합니다. 예수님, 정말 보시다시피 우리는 저 청년과 달리 모든 것 다 버리고 주님을 따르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 우리에게는 어떤 축복이 주어집니까? 이와 같은 베드로의 의문에도 예수님은 너무나 은혜로운 현답을 주고 계십니다. 우리는 천국에 가게 되면 맨 먼저 베드로에게 고맙다는 인사를 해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예수님을 위한 헌신에는 반드시 보상이 주어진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십구 절 삼십 절 말씀 우리가 함께 읽겠습니다. 이십구 절 삼십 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나와 복음을 위하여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어머니나 아버지나 자식이나 전토를 벌인 자는 현세에서 집과 형제와 자매와 어머니와 자식과 전토를 백배나 받되 박해를 겸하여 받고 내세 영생을 받지 못할 자가 없느니라. 아멘. 무슨 말입니까? 백배의 축복을 약속하십니다. 포기한 것보다 훨씬 더 많은 것으로 갚아주십니다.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구원을 못 받은 자에게는 어두운 얼굴과 마음의 근심뿐입니다. 그렇습니다. 정말 우리가 교회에 나와서 은혜를 받지 못하면 자존심만 상하고 기분도 안 좋은 상태로 돌아가게 됩니다. 그러나 구원받고 헌신하는 자에게는 넘치는 기쁨과 풍성함의 축복이 주어집니다. 백배의 축복입니다. 어떤 경우에는 비록 고생만 하다가 끝날 수 있어도 내세 영원한 상급이 반드시 주어집니다. 우리의 수고는 결코 헛되지 않습니다.
정말 이 이십구 절 삼십 절 얼마나 아름다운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까? 정말 버린 만큼 잃은 만큼 드린 만큼 보상해 주시되 백 배나 돌려주시고 한 사람도 예외 없이 내세까지 영원한 복락을 누리게 하신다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수지교회 성도 여러분들의 그 고귀한 헌신에 백 배, 천 배, 만 배 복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또한 예수님을 위한 헌신에는 은혜 위에 은혜가 주어집니다. 삼십일 절 말씀 우리가 함께 읽겠습니다. 삼십일 절입니다. 그러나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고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자가 많으니라. 아멘. 무슨 이야기입니까? 먼저 믿었다고 자만하지 말 것이고 늦게 믿었다고 기죽지 말라고 하는 소망의 말씀입니다. 이 세상에서 높임만 받다가 하늘에서 낮아진 자가 많을 것이고 이 세상에서 냉대만 받다가 하늘에서 존귀와 높임을 받는 자들도 많을 것이라고 하는 축복된 말씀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늦게라도 구원받은 것이 큰 은혜인데 주님은 얼마나 아름다운 소망을 갖게 하십니까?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자가 많으니라. 전자에는 겸손을, 후자에서는 미래 가능성과 비전을 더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말씀입니다. 그렇습니다. 헌신은 여러분을 고귀하게 만들어줍니다. 여러분이 헌신할수록 여러분의 인생은 점점 더 흥왕해집니다. 이것이 곧 다윗 왕이 받은 축복입니다. 특히 다윗은 하나님께 고귀한 헌신함으로 인하여 이런 엄청난 은혜를 받았습니다. 사무엘하 오 장 십 절에 보게 되면 만군의 여호와께서 함께 계시니 다윗이 점점 더 강성하여 가니라. 다윗은 점점 더 흥왕해가는, 강성해가는 그런 복을 받습니다. 그리고 이 지상에서 최고로 존귀해지는 엄청나게 큰 복을 받습니다. 그는 나이 많아 늙어 죽을 때까지 부하고 존귀하게 사는 복을 받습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헌신하는 자에게 갈수록 더욱 흥왕해가는 복을 주십니다. 이제 우리 작은 우리 교회도 재직수가 왔다 갔다 합니다만은 현재 재직이 사십 명이나 됩니다. 자, 비록 이 사십 명이지만 이 사십 명 그리고 우리 교회가 함께 헌신한다고 하면 그만큼 교회는 더 힘차게 부흥할 것이고 놀라운 기적이 일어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에게 더 큰 은혜가 임하는 주님의 놀라운 축복이 있기를 원합니다.
누가복음 오 장에 보게 되면 갈릴리 호수에서 베드로와 안드레와 야고보와 요한이 예수를 만나서 순종하여 깊은 곳에 그물을 내려 그들도 대박이 났습니다. 두 배 가득 찼습니다. 그런 고기를 버리고 베드로가 예수님 앞에 엎드렸습니다. 예수님께서 나를 따르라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내가 죄인으로소이다 고백했습니다. 그런 베드로에게 이제 후로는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리라 말씀하실 때 그들은 배와 고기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랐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의 말씀에 아이들처럼 순종했습니다. 예수님께 충성했습니다. 베드로는 초대교회의 대사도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순종하며 충성합시다. 우리 교회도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따라 섬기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한국 교회를 바라보게 되면 이제 이천 년도 들어서부터 점점 쇠락기를 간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코로나 이후로, 코로나로 인하여 교회가 얼마나 손가락질 받았습니까? 정말 지금 계속 내려가고 있습니다. 뭐 합동측이나 통합측이나 매년 교세 통계를 내게 되면 뭐 십만 명, 이십만 명, 삼십만 명씩 계속 줄어들고 있습니다. 지금 대형교회가 금이 가고 있습니다. 작은 교회들은 작은 교회대로 힘이 없고 지쳐 있습니다. 오래된 교회는 오래된 교회대로 갈등하고 있고, 한국교회에서 갈등하지 않고 건강하게 하나님의 뜻 이루며 성숙하고 발전하는 교회가 몇 교회나 되겠습니까? 우리 교회도 작지만 이 작은 교회 나름대로 아픔이 있고 고민이 있고, 그리고 성도들 가정에도 여러 가지 많은 기도 제목이 있습니다. 정말 모든 한국교회가 아픔을 가지고 병들어가고 있는데 우리는 어떻게 이 고난을 극복할 수 있습니까? 신음하고 있는 이스라엘 나라에 드보라를 보내시고 기드온을 보내시고 구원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신음을 들으시고 한국 교회를 분명하게 구원해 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어렸을 때 놀이 가운데 땅 따먹기 놀이를 많이 했습니다. 이제 너댓 명이 손을 자로 사용하여 조그만 돌을 튕겨서 자기 땅을 그리면서 땅을 넓혀가는 땅 따먹기 놀이가 여학생들에게는 고무줄 놀이 다음으로 유명했습니다. 자, 이 놀이에 빠지게 되면 치열하게 넓혀가면서 많이 그리려고 손가락을 이게 막 찢어가면서 그렸던 것이 생각이 납니다. 정말 치열한 경쟁입니다. 놀다 보면 해가 뉘엿뉘엿 넘어갑니다. 그때 어머니는 아이들을 부릅니다. 애야, 밥 먹으라 하면 내가 많이 따 우쭐했든지 아니면 적게 따서 마음이 아팠던 모든 감정을 다 버린 채 집으로 들어갑니다. 이제 먼지를 털고 손을 씻고 밥상에 앉으면 내가 차지했던 땅이나 잃었던 땅이나 놀이에 대한 미련은 손톱만큼도 없습니다. 아이들이 내 땅이야 네 땅이야 아웅다웅 하다가도 엄마가 부르면 뒤로 돌아보지 않고 집으로 달려갔습니다. 우리가 어렸을 때 놀이가 모두 다 그러했습니다. 자연을 벗삼아 마음껏 놀다가 집에 갈 때는 모든 것 다 미련 없이 버리고 갔습니다. 그 버릴 것은 다 버려야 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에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서 나를 따를 것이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조건은 두 가지입니다. 첫째는 자기 부인입니다. 두 번째는 십자가를 지는 것입니다. 주님을 따르지 않고 영생을 얻는 길 없습니다. 주님을 따르는 것은 모든 것을 버리는 것입니다. 정말로 주님을 따른다고 하는 고난이고 버림이며 고난의 잔입니다. 그런데 제자들은 주님을 따르는 것을 다르게 생각했습니다. 주님을 따라가면 영광이 기다리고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예루살렘 올라가면서 한 자리씩 할 것이라고 기대했습니다. 세베대의 아들들인 야고보와 요한이 그랬습니다. 그의 어머니가 예수님께 예루살렘에 올라가시면 아들들에게 하나는 좌편에 하나는 우편에 앉게 해달라고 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이십 장 이십이 절에 너희는 너희가 구하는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내가 마시려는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있느냐? 그들이 말하되 할 수 있다. 이렇게 대답합니다. 정말 예수님을 따르는 것은 자기를 버리는 것입니다. 예수님과 함께 고난을 받는 것입니다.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서 죽는 것입니다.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다 하신 말씀은 다 지켰나이다라고 하는 그 말에 대한 예수님의 대답입니다. 율법적인 의를 극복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정말 이 율법을 완벽하게 지켰다 할지라도 율법이 아니라 재물에 대한 인색한 마음이 영생의 걸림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영생의 조건은 자신의 소유를 과감히 버리는 것과 주님을 따르는 것입니다. 버리지 않으면 따르지 못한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에게 버릴 것이 무엇입니까? 소유입니까? 명예입니까? 정욕입니까? 지식입니까? 만약 이건 절대 못 버리겠다는 것을 가지고 있다면 그것만은 절대 버려야 주님을 따르게 됩니다. 절대 못 버리겠다고 하는 것이 따르는데 한 가지 장애가 되기 때문입니다. 물질 그 자체는 나쁜 것이 아닙니다. 물질을 가지는 것은 죄악이 아닙니다. 물질을 버리지 못하는 것이 죄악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부자와 나사로의 비유를 한번 보십시오. 부자가 왜 천국에 들어가지 못합니까? 이 비유의 결론은 자기에 대하여 부요한 자가 이와 같으리라 하십니다. 우리는 자신에 대하여 가난하고 다른 사람에 대하여 부요해야 됩니다. 이것이 주님의 모습이고 영생을 얻은 자의 모습입니다. 우리가 사도 바울을 보게 되면 이 바울만큼 많이 가진 자도 드물 것입니다. 그는 훌륭한 가문에서 태어났습니다. 가말리엘이라고 하는 당대 최고의 랍비의 제자가 되었습니다. 물질로도 풍성했습니다. 당시 철학적 지식도 남부럽지 않게 가지고 있었습니다. 아버지의 공의로 공으로 로마의 시민권도 가지고 지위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것 다 버렸다고 했습니다. 버릴 것도 없는 자가 버린다면 가치가 없습니다만은 이렇게 버릴 것이 많은 사람이 버린다고 하면 대단한 일입니다. 그래서 그는 자신 있게 빌립보 삼 장 팔 절에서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길 뿐만 아니라 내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는다, 얻고자 함이라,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님을 따르기 위해서 이 모든 것이 거추장스럽고 필요 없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를 얻으려면 다른 하나를 버려야 됩니다. 버리는 것이 없다면 내가 원하는 것을 얻을 수가 없습니다. 영생을 얻겠다고 하는 사람이 물질을 버리지 못하면 되겠습니까? 그렇게 보면 이 젊은이는 말로는 영생을 구했지만은 참 영생을 구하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영생을 구하는 사람이 물질을 버리지 못하면 어떻게 영생을 얻습니까? 다 버려야 하나를 얻습니다. 베드로는 잡은 고기도 버리고 배도 버리고 예수를 따라갔습니다. 한국 교회와 성도 보게 되면 겨우 계속해서 쥐기만 했습니다. 이것이 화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의 한국 교회가 내려앉게 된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버려야 합니다.
오늘은 종교개혁 오백오 주년 기념주일입니다. 당시 가톨릭 교회도 면죄를, 면죄부를 파고 재물을 쥐기만 했습니다. 이때 개혁자들이 외쳤습니다. 쥐는 거 복음이 아닙니다. 면죄를 팔아 재물을 쥐는 거 복음이 아닙니다. 교회는 예수를 따라야 됩니다. 성도는 순수한 마음으로 예수께 충성해야 됩니다. 교회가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교회로 회복이 돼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빛나는 교회로 회복시켜야 됩니다. 이것이 바로 그들의 외침이었습니다. 우리 교회는 물질적인 것을 버리고 예수를 따라갑시다. 그럼 우리 교회 하나님의 영광의 광선이 비춰지는 교회가 되도록 세속을 버립시다. 비록 우리 교회가 작은 교회이지만 예수를 따라 영광이 들어오는 교회로 가꾸시기를 바랍니다. 이런 교회가 되기 위하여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마다 예수를 따라 우리 지역사회의 빛을 비추고 나아가 한국 교회에서 모범된 교회로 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수없는 시간 말씀을 듣고 깨달았지만 실천하지 못하며 영생을 생각하고 있으나 또 혹은 그리워하면서도 영생을 누리며 살지 못하는 저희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젊은 율법사가 슬픈 낯으로 돌아간 것 같은 유감된 심령이 없게 하여 주옵소서. 종교개혁주일을 맞아 한국교회가 세속을 버리고 우리에게 말씀하신 대로 순종하며 주께서 감화 감동하신 대로 헌신하면서 영생을 지향하고 영생을 바라보며 영생을 확인하며 그 영생을 오늘도 누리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